윤석열 대통령이 집권 이후 처음으로 법률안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양곡관리법 개정안에 대해서입니다.
윤 대통령이 2년 3개월 동안 행사한 거부권이 이승만 전 대통령을 제외한 역대 대통령들이 60여 년 동안 행사한 거부권과 숫자가 같습니다.
검찰 수사팀이 김건희 여사에 대해 무혐의 결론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쿠팡 로켓 배송 기사로 일하던 40대 남성이 지난 5월 집에서 쓰러져 숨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올해 벼농사는 풍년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수확의 기쁨을 누려야 할 농민들의 표정은 어둡습니다.
쌀값 폭락이 원인인데요.
2살 유아가 열과 경련으로 1시간 동안 11곳의 응급실에 진료를 호소하다가 상황이 악화된 건데요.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기시다 일본 총리가 정상회담을 갖고 군사 안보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일본이 전쟁을 할 수 있는 나라에 가까워졌다는 분석이 나오는데,
지난해 광복절을 앞두고 우리 영토 독도의 인근 해상에 일본 군함이 나타나 우리 군의 함정과 항공기가 출동했던 사실이
일본 사도광산 전시실에 강제 동원됐다는 표현이 누락됐는데도 우리 정부가 이를 용인한 게 알려지면서 논란이 됐었는데요.
한국과 미국, 일본 3국이 어제 제주 남방해상에서 미국의 핵추진 항공모함이 참여한 가운데 한미일 연합 해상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오늘 3.1절 기념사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과거사 문제는 이번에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광복회 등 독립운동단체들과 국회의장, 야당 지도부가 모두 빠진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경축사에서 과거사 문제나 한일 관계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았다는 점인데요.
중요한 건 일본의 마음이죠. 마음이 없는 사람을 다그쳐서 억지로 사과를 받아낼 때 그것이 과연 진정한가.
붉은 노을 하늘에 퍼져 빗박에 서름이 받쳐 보그란미 비치가 높이 솟았다 하늘 부풀리며 큰 무릎 팔뚝에 붉어진 핏줄 황토벌판에 모여선 그날 유럽을 도는 천년의 눈이 다됐다. 용민들의 그 느낌이다. 저 흰산 위에 대나무 숲을 이루고 공원내에 달이 비춘다. 검은 해가 비로소 빛을 내던 날 황토현의 횃불이 탄다.
가슴마다 타는 분노는 무엇이었나. 갑오년의 깃발 어린 외치는 우리 동안 농민들아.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